없네. 차에 나올 수가 없어.
아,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그러니까 못, 못 나왔다니까. 거기다 또 차가 꽉 껴가지고 양쪽이.
음.
네, 이걸 빼, 빼고 나오는 거. 아니, 예산 갔다가 또 오시려네? 아이고, 아니. <laughs> 아니, 거기서 저기, 저기, 저기는 어떤가요?
근데
그 저쪽 내장사 쪽은?
훨씬 멀어요.
훨씬 멀어?
예.
어.
여- 여기는 한 시간이면 오는데 거기 세 시간 가까이 가요.
네. 아, 그래? 예산에서도?
예. 두 시간 반, 세 시간.
음.
그럼 내장, 내장산 한 번도 안 갔어요?
아, 뭐, 가, 소나무 오늘 거기 내장사 온다고 오라고 그러는데, 가기 싫더라고.
어.
너무 멀어.
예, 너무 멀고, 그냥,
아유, 질려.
사계장터도 잘 다니면서 왜 내장산을 안 가요? 사계장터가 더 멀지.
더 멀죠. 구례가 더 멀죠.
그러니까. 응? 거기도 잘 가면서 왜 내장산 한 번도 안 갔어요? <laughs>
이쪽은, 이- 이쪽은 물 떨어져.
가, 가긴 가봐야 되는데, 아, 물 떨어져요?
여기다, 여기다 봐. 여기, 예, 물 떨어져서 안 돼.
예, 이쪽은 안 이쪽은.
이거, 요거, 요 사이에다. 이렇게. 예.
뭐, 그 앞에, 그 앞에, 요, 요, 거기서 찍어요.
그래. 여기 물 떨어져서 더 이상 못 가.
어, 거의 오래간만이네. 응?
어, 네.
음. 네.
정법한 그 콩순이, 콩순이 단장님 집이 불이 나가지고, 어, 이상하게 그런가 봐.
떨어지니까 이거 뭐야?
집에서 불났다고.
아,
갑자기 바꾼 거야, 그거를. 정법하기만 왔지. 근데 여기는 그 침대잖아.
준비하는 그 사람이
그냥 고향 육 년 거기 보고, 보기 싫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심하게 뺐어요.
아니, 노래, 무슨 노래 부르는 거야? 예? 하지 마요. 여기 물 들어와요. 여기가 못 가요.
보기 싫은 사람이 들어왔다고. 상당히 그 보기 싫은 사람이 들어왔다고.
이걸 위해서
오빠, 내 우산 못 꺼냈어? 이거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형님이 안고 있다가 난 갈게 주고 가.
저희가 침대라, 침대라, 침대, 침대인데 흉풍만 다 놓으면은 환자들 환풍이 안 되고, 이 환풍기가 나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안에, 안에서 갇히는데,
잊어버릴까봐
야, 고구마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여기 갖고 와서
고구마 갖고 와요. 그럼 어디 가던 거?
그거 비 오니까 감정 감정
아니, 아니, 아니.
조금만, 조금만.
아니, 그냥, 그냥 계세요. 아니, 아니, 얘기 좀 하려고 그래요. 옆에 앉은 거 얘기하려고 그래요.
자, 심심하실 때 박수 한번 주세요. 비도 오는데 여러분께 좋은 음악 들려드린다고. 아, 진짜 잘 가져왔어요.
사장님 이거 담당하세요. 예? 사장님 여기 담당하세요. 터미널 역할하는 거예요? 예? 예, 이거 터미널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선 통신. 아, 그런 유튜브, 유튜브로 내보내는 상품. 아, 아, 유튜브로 내보내는 상품이에요? 아, 그래서 내보내요? 내보내도 되세요? 아니, 지금은 안 내보내. 지금은 안 내보내고. 처음 보는 거네?
그때 하얗게 한 백만 원 줬나 봐.
아, 아, 그건가 보다. 그 요새, 요새 크리스마스에서 하얀 거 이만한 거 말고, 저 육 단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게 그건가 보네.
아니,
그렇게 들었거든.
이건 중간, 중간 단계.
그러니까 중간 단계.
예.
그 육 단계는 저 오천 천 같은 거.
예, 그건 이백만 원, 이만 오천만 원.
네. 안테나, 안테나 이렇게 달려.
예. 이것도 요거다 이제 편하게 나나 가능은 되는데 나는 전문가가 아니라 그냥 쏘고 다니는 거야.
언제 구입했어요?
이거 한, 한 이 년 됐어.
그래? 오래됐구나, 나온 지도.
예. 이거 성능이 떨어져.
그래? 성능 떨어져요?
화면 달리더니,
이거 너무 열받았어.
화면 달리더니 물에 써서 자꾸 뽑아서 빌려야 건지 자꾸 끊어져. 뭔가가.
맞아, 끊어지네.
바로.
아, 끊어져.
농, 농사, 농사 지신다고 그러면 요새 한가하신가?
아, 이제 삼 일 날부터 차가 쌓여. 그래서 이제 시간, 이제 한 달은 못 나와, 이제.
원래 우리 이분이 연주만 하다 보니까 예, 멘트는 전혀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고 음악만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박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멘트 없이 연주만 하시다 보니까 멘트 자체를 신경을 안 쓰세요. 오로지 음악에만 빠져서. 자, 이름은 김형태, 일산서 여기까지 어, 자그마하게 우리 알토 색소폰으로 여러분의 귀를 좀 바꿔보고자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원래는 매주 오기로 했는데 자기 마음 내키면 와요. 지난주에도 펑크 내고 어제도 펑크 내고 오늘 갑자기 와가지고 비도 부지부지 내리는데 아무튼 오신다고 고생하셨어요. 자, 한 곡 남은 연주. 이번에 뭡니까? 옹이. 아, 자, 우리 조항조 가수님의 옹이 라스트 곡으로 어, 인사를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또 비도 오고 그러는데 우리 잠깐 우리 식구들도 어, 화장실도 좀 갔다 오게 잠깐 쉬었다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옹이 준비되는 대로 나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없어 언니. 고구마
아, 자,
응.
오늘 참 날구지연해요. 아, 따뜻하게 하려고 이제 텐트까지 다 준비를 해놓고 옆에 산말까지 다 쳤는데 비가 와가지고, 혹시 비가 몇 시까지 예약이 돼 있어요?
고구마 먹어. 예? 고구마. 고구마? 어. 이거 쪄갖고 왔어.
셋이.
세 시. 아, 세 시. 그러면 이제 비가 안 올 때 우리 이제 핫단 씨하고 이서 씨는 비가 안 올 때 시키고, 비 올 때는 날구장을 의임해서 우리가 하겠습니다. <laughs> 비스레하고 뭉쳐가지고 되지도 않는데 우리 김형태 씨도 <laughs> 비 오는데 이렇게 했고, 자, 여기 좀 철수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아, 한 두 곡만 제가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 합단이 품바님을 모시든가 아니면은 앞으로 자빠져도 이슬이, 뒤로 자빠져도 이슬이, 오로지 이슬만을 먹고 사는 여인 이슬이를 소개할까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눌러놓은 거 바로 해주세요. 마이크가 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네. 아, 아, 이거 치우는 담당은 너지요? 그치요? 이거는 네가 치워주세요. 우리 신호원 감독님은 비를 맞고 웃기셨어요? 비 안 올 때 갖고 왔으면 괜찮죠.